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최근 윤석열 정부가 지지율 폭락으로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또 아빠 찬스 논란이 터졌네요. 이번엔 주기환 전 광주시장 후보의 아들 주모씨가 대통령실에 근무한다는 사실이 드러난 건데요. 야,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대통령실 부속실에 6급 직원으로 근무 중이라 하고요. 주기환 씨는 2003년 윤석열 대통령이 광주지검에서 근무하던 당시 검찰 수사관으로 일하면서 인연을 맺었다고 합니다. 지선 과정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의 인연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 역시나 대통령실은 또 자질과 역량이 충분히 검증됐다고 하나마나한 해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벌써 몇 번째입니까? 이에 조오섭 민주당 대변인은 채용과정 문제에 대해서 국정조사를 제안한 상태라고 비판했습니다. 겉으로만 능력주의를 표방하지 실제로는 사적 채용이라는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하도 공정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다. 특히 스카이 대학생들 어디 갔냐는 반응도 쏟아지고 있고요. 조국 전 장관한텐 그렇게 난리치더니 국민의힘 정권은 무서워서 그러냐, 이런 반응들까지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권성동 원내대표가 2030 사이에서 놀림감으로 전락했단 건데요. 이렇게 밈화가 돼서 정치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든 아니든 여기저기 이런 짤을 접하고 특히 노량진에 있는 공시생들이 폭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이에 대해서 공정을 중시하던 20대 서울대 고대는 뭐하냐, 공정과 상식을 지키기 위해서 뽑아달라고 대선 지선 과정에 그리 외치더니 이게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공정과 상식이냐 지적도 나오고 있고요. 말하는 투로 봤을 때 그동안 수도 없이 이렇게 자기 주변 사람들 취업 청탁한 것 같은데 제대로 들여다봐야 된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현직 감사 공무원이 지금 대통령실 방어 놀리면 모든 공무원이 투잡 가능하다, 이런 비판을 내놨다는 게 단독으로 전해졌는데요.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제25조에 따르면 아예 감사 업무는 안 된다고 못까지 박혀 있습니다. 특히 우 씨의 겸직은 아버지 회사라 이해충돌의 소지도 더욱 컸죠. 이재명 의원 또한 대통령실의 사적 채용을 비판하며 청년들에게 큰 좌절을 안겼다고 직격탄을 날렸고요. 이외로도 언론 노조에서 최근 권성동 씨의 명예훼손으로 경찰에 고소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KBS를 비롯해서 MBC 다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에 의해서 언론노조가 다 좌지우지하는 방송 아니냐, 이를 두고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한 건데요. 이와 관련해서 국민의힘 미디어 특위는 적반하장의 전형이라고 오히려 비난을 퍼붓기도 했죠. 갈 때까지 가는구나 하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 이외로도 지역구 시민단체에서도 권성동 씨의 사퇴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강릉시민행동은 어제 성명을 내고 원내대표 사퇴를 요구하고 나선 건데요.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에 따라 우 씨를 추천한 점, 청탁의 형태, 채용에 미친 영향, 고액 후원금 의혹 등 철저한 수사가 이뤄져야 된다고 강조하기도 했죠. 그리고 대학생들도 권성동 사퇴를 요구하고 나섰는데요. 국민의힘 앞에서 공정과 상식에 장례를 치른 겁니다. 아직 취임한 지 두 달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부터 이런 목소리들이 쏟아지고 있다는 건 얼마나 윤석열 정부가 형편없는 국정 운영을 보여주고 있는 건지 그대로 드러나는 거라 생각하고요. 어제도 글을 남겼지만 기승전 문재인 정부 타령하는 거 말 그대로 무능한 윤석열 정부의 민낯을 보여주는 겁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심각한 경제위기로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언제까지 저렇게 가짜는 집안 싸움과 남탓만 할 겁니까? 이러니까 도로새누리당이란 비판이 나오는 거고요. 물론 민주당도 더 이상 반사이익 정치에만 기대선 안 되겠죠. 나경원 씨는 문재인 정부 타령을 하면서 되도 않는 프레임 전환을 하려다가 오히려 이렇게 많은 비판을 불러오기도 했고요. 하태경 의원 또한 사적 채용이 아닌 공적 채용이다. 그러면서 황당한 논리로 실드를 치다가 오히려 웃음거리로 전락하기도 했었죠. 심지어 안철수 씨도 등장하더니 문재인 정부 탓을 하고 나섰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안철수가 제일 나쁜 사람이다. 여기에 무려 공감이 10,000개가 넘게 달리기도 했습니다. 1년만 지나면 손가락 자르고 싶어질 거다 라고 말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10개월 뒤에 안철수 의원이 무슨 말 하는지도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도대체 정치를 왜 하는 걸까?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 이후로도 방금 전 속보가 전해졌죠. 윤석열 대통령이 대우조선 공권력 개입 관련한 질문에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 이런 입장을 전한 겁니다. 지금 공권력 투입 가능성에 대해서 슬슬 움직임을 보이려는 것 같은데요. 출구 전략을 저쪽으로 짜려는 걸까요? 실제로 어제 긴급 장관회의를 지시했다는 소식도 전해졌고 경찰청장 후보는 헬기 타고 거제로 간다는 보도도 나왔었죠. 최근 유최안 하청노조 부지회장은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라면서 단독 인터뷰를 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제가 조국 전 장관이 공유한 만 곱하기 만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렸던 이 농성이죠. 지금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억울한 마음에 직접 저렇게 나섰다는 건데요. 원청인 대우조선해양은 흑색선전을 동원해서 노노 갈등을 유발시키고 있고, 일 시킬 때는 상생, 가족 이런 좋은 말 다 쓰더니 너무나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다가 파업에 나서니 대우 물건은 만지지도 말고 대우 땅에서 나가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는 법과 원칙 타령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하청 노동자들이 합법적으로 말도 안 되는 차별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걸 지적한 겁니다. 큰 걸 바란다는 것도 아니고요. 임금 깎인 거 다시 원상 회복해달라는 거, 그리고 노동조합 인정해달라는 거, 이 두 가지 요구를 하고 있는데도 저렇게 공권력 투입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조선소가 호황일 땐 하청에 하청에 하청으로 사람들 피를 빨고 일감이 조금이라도 없어지면 하청업체를 폐업시키고 임금을 떼먹고 수천 명씩 잘랐다는 거죠. 이러니 많은 시민들이 분노하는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법원에선 최근 대우조선 하청노조를 향해 이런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쉽게 말해 원청인 대우조선해양 측이 제기한 집회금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이 일부 받아들인 건데요. 유최안 부지회장이 퇴거 안 할 경우 사측에 하루에 300만원씩을 지급하라고 명령한 겁니다. 정치란 무엇인가? 법과 원칙이란 무엇인가? 공정, 정의, 상식이란 무엇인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요. 이와 관련해서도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